자, 오늘의 할 일. 이제 우리 포트나이트에 멋진 캐릭터들이 많이 나왔지만 새로운 캐릭터가 등장했죠? 여기 요 헤럴드 생텀에 보스몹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 보스몹을 한번 잡아보는 컨텐츠를 가지고 와봤습니다. 얘 이름이 참고로 헤럴드입니다. 헤럴드 생텀에서 헤럴드를 잡아서 헤럴드의 총을 빼앗아 써보자. 지금 시작합니다. 헤럴드. 아, 근데 왜 쟤는 이름이 헤럴드야? 되게 남캐같이 생겼진 않은데. 일단 쟤부터 잡읍시다. 야. 헤럴드, 헤럴드, 우리 친구 헤럴드. 우와! 왜 이렇게 잘 쏴? 미친. 왜 이렇게 잘 쏴, 미친. 헤럴드 좀 센데? 에임 핵인가? 쟤? 일단 내가 지면 핵이라고 주장할 예정입니다. 내가 약한 게 아니야. 제가 핵이라서 강한 거임. 가면 갈수록 추해지는 오리아재. 과연 그는 이길 수 있을 것인가? <laughs> 못 맞추죠? 못 맞추죠? 빡치죠? 오오오오. 잘 맞추죠? 잘 맞추죠? 잘 맞추죠? 이렇게 빡치죠? 제가 잘못했죠? 제가 잘못했죠? 제가 잘못했죠? 우와. 아, 상대방이었네. 헤럴드가 잘 쏜 게 아니었습니다, 여러분들. 우와. Damn it! 꽉꽉. 조졌군. 늑대의 AI 상태가? 오씨, 잘하는데? 나름? 아, yes. 드디어 잡았네. 그 같은 놈. 아, 이렇게 잡으면은 그래도 회복템도 다 챙겨주고 그러네. 나쁘지 않은데? 자, 이렇게 해서 얻었습니다. 헤럴드의 신화소총, 헤럴드의 점사소총 신화, 돌격소총, 크롬에 오염된 이 무기는 독특하고 강력해졌습니다. 피해 23, 발사속도 8.65, 탄창 용량 28발, 재장전 시간 2.9. 이게 특징적인지 안 특징적인지 한번 알아가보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마음에 드는, 벌써부터 개사기 성능일 게 뻔해서 마음에 드는구만.
뭐? 이쪽으로 도망간 것 같았는데 방금? 오, 씨. 갈아버리는데 그냥? 얘를? 탄소모 진짜 심하다 이거 근데. 그래, 맞죠? 어? 따루. 안돼. 이거 원거리에 있는 친구들한테는 별로 좋지 못하네요. 중거리에 있는 친구들을 갈아내기 좋은 총이라고 평가하면 좋을 것 같고요. 벌써 다 썼어? 뭔데? 어디서 나타난 게? 방금? 존버 겁나 잘했네. 오케이. 얘도 막상 잡으면 별거 아닌 느낌 맛 계속 드네. 저거 위플래시 타고 도망간다. 추격전 해야 돼. 어어어, 뭐야? 아니, 드리프트 한번 했다고 그렇게 갑자기 렉이 걸리고 그러냐? 미쳐버리겠네. 무서워. 맞죠? 또 도망가죠. 또 도망가죠. 더 높은 곳으로 도망가죠. 위에 사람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더 올라가. 바로 근접전 준비해. 없고요. 다행이죠. 있었으면 내가 죽었을 듯. 두 명한테 시비 걸어줬죠? 이제 이러면 어그로가 아주 잘 끌렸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요? 다른 곳으로 도망가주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4명이 다시 다 만날 거예요. 4명이서 좀 싸워야 될 거. 오, 그럼 되지 뭐야 이거. 그럼 되지? 나쁘지 않아. 킹쁘지 않아. 어? 미친 돼지 탔다가 내렸다고 이렇게 터지면은, 아 진짜 포트나이트 왜 그러는 거야. 업데이트가 있다고? 그 사이에? 진짜 무친 갓겜. 갑자기 업데이트 해야 된단다.